육체미, 헬스도 아니고 육체미, 육체미. 아, 진짜. 육체미를. 헬스가 없었어, 그때는. 육체미.
한글로 육체미 적혀 있었어.
육체미. 한자는 아니네요, 다행히.
한자는 아니고.
태극기 걸려져 있는 거. 경례해야 되고.
아, 그렇지. 그때는 내가 60kg밖에 안 나왔었어. 너무 말라가지고 거기에 아놀드 그 사진이 있었던 거야. 일본 포즈 잡은 거.
와, 일본 포즈 잡은 거.
그거 보고 와, 멋있다고 딱 생각이 든 거지. 근데 말라서 시작을 했거든. 그래서 이제 가면 일단 태극기가 있어.
태극기가.
태극기 경례를 하고.
경례를.
그래서 내가 그렇지.
애국가 1절 부르고.
처음에 가면 딱 태극기 국기에 대한 경례를 하고 뭐를 먼저 하냐. 턱걸이, 그때 턱걸이라고 했잖아. 지금 chin-up이지만 턱걸이 먼저 해.
턱걸이를.
턱걸이 먼저 하고 숄더 프레스가 있어.
그렇죠. power rack에서 하는 거죠. Power rack에 걸어가.
요즘은 그거 하고 이제 가슴 운동 들어갔거든. 그래서 내가 지금 한이 되는 게 가슴이 약해. 왜냐하면 어깨를 먼저 해버리니까 가슴이 자극이 못 받았던 거야. 그때 육체미를 그때 알게 된 거야. 그래서 중2 때부터 육체미를 시작해서 너 시합 한번 나가볼래? 그때부터 고1 때부터 그래서 이제 시합을 뛴 거야.